함성중 학생 여러분, 오늘 방송으로 찾아오게 된 유동규라고 합니다. 어, 오늘 날씨 예보에 비가 많이 온다 했는데 지금 보니까 비가 많이 안 오더라고요. 우산, 비 많이 온다 해서 우산을 챙겼는데 짐이 돼버렸네요. 내일 일요일까지 비가 엄청 많이 온다는데 뭐 그때는 외출 자제하시고 나가실 때 꼭 우산 들고 나시길 바랍니다. 어, 그, 그러면 내일 올 비와 그리고 축축한 기분을 만, 좀 만들게, 좋게 만들어줄 노래 두 곡 추천받으시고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노래는 요즘 많이 핫한 노래죠. 아이들의 톰보이입니다. 톰보이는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에서 이천이십이 년, 어, 경쯤 낸 노래 곡으로 저도 처음엔 이런 아이돌 그룹이 있었나? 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뜨니까 왜 떴는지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어, 톰보이의 뜻은 활발하고 남성스러운 여성, 어, 특히 십 대 여자아이들을 의미하는 영단어로 영미권에서 가장 흔한 이름인 톰에 소년을 뜻하는 보이가 붙여져서 만들어졌습니다. 어, 가사를 조금만 해석해보자면 자주 나오는 가사가 있죠. Yeah, I be the tomboy라는 가사가 나오는데요. 가사의 뜻은 나는 못 말리는 톰보이라는 뜻으로 네가 뭐라든 난 톰보이다. 말리든 말든 네가 나를 사정없이 깎아내리든 나는 그저 못 말리는 톰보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가사는 It's neither man nor woman인데요. 가사의 뜻은 나는 남자도 여자도 아니야 라는 뜻으로 톰보이가 남성스러운 여성을 가리킨 단어니까 자신은 남자도 여자도 아니다. 그저 나는 톰보이일 뿐이다 라는 의미를 가사, 지닌 가사입니다. 어, 다음 가사는 You get the song right, you get what I mean, tomboy라는 가사도 있는데요. 이 가사의 뜻은 이 노래를 제대로 이해를 했다면 톰보이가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로 너가 내가 지금 부르고 있는 노래를 잘 알아듣는다면 내가 지금 노래에서 계속 말하고 있는 톰보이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고 내가 지금 너에게 하고 싶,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알게 될 거야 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가사가 독특하고 개성있네요. 그러면 이 축축한 날씨를 한 번에 날려버릴 아, 아이들의 톰보이 듣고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Look at you, 넌 못 감당해 날. You took off hook, 기분은 cold like brew. Look my toe, 날 ex 이름 tattoo. I got to drink up now. 네가 싫다 해도 좋아. Why are you cranky boy? 뭘 그리 징겨놔. Do you wanna bump Barbie doll? It's not you, I'm not a doll. Do you think you can? 미친년이란 말이 what's the love to me? 사정없이 까보라고 you lose to me. 사랑 그딴 거 따위 내 몸에 상처 하나도 어림없지. 너의 썩은 나는 향수나 뿌릴 바에. Yeah, I'm fucking tomboy. Yeah, I'll be the tomboy. This is my attitude. Yeah, I'll be the tomboy. That's why I don't wanna play this ping pong. I would rather film a TikTok. You're my waist as a prince, but this is Queendom, right? I like dance, I love my friends. Sometimes it's where we don't take a rest. I like to sex, I'm drinking whiskey. I won't change it, what the hell? 미친 척이란 말에 what's the love to me? 사정없이 씹으라고 you lose to me. 사랑 그깟 그 따위 내 눈에 눈물 한 방울 어림없지. 너의 하찮은 말에 미소 나 제발. Yeah, I'm fucking tomboy. Yeah, I'll be the tomboy. This is my attitude. Yeah, I'll be the tomboy. Said you get it? Uh, you get the song right. You get what I mean, tombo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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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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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hree, two, one. Just me, I know. Just me, loving tomboy.
혈압이 올라가는 주요 원인을 아세요? 콜레스테롤이 내막에 쌓이기 때문이죠.
두 번째 노래는 서동현의 정이라고 하자입니다. 어, 정이라고 하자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 이십일에 발매된 곡으로 피처링 아티스트에 무려 십 센티미터가 들어가 있어 많은 인기를 끈 노래입니다. 어, 저도 그때 이 노래를 들은 기억이 있을 만큼 정말로 인기가 많았던 건데요. 어, 정이라고 하자는 이천십구 년에 쇼미더머니 팔에 나간 서동현이라는 분이 작곡을 한 곡인데요. 어, 그럼 바로 가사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첫 가사에 가 십 대가 됐을 때 그때 내가 널 보지 못했다면 어땠을까 해 라는 가사가 있는데요. 이 가사의 의미는 내, 내가 십 대가 되었을 때 넌 안 만났으면 어땠을까? 더 좋은 인생을 살았을까? 넌 만나, 만나서 후회를 했을까? 라며 상상하며 생각을 하는 가사인데요. 다음은 내 다음 가사는 내 전화 바로 픽업, 지금 주소 찍어, 어디든 상관없이 내가 다 갈 테니까 라는 가사로 네가 어디로 가든 상관없이 난 그냥 갈 거야. 네가 있는 곳으로. 혹시나 못 간다 해도 그냥 전화하면 되니까 전화번호라도 줘 라는 의미입니다. 다, 다음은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건 미련이 아니야, 그냥 정이라고 하자인데요. 가사의 의미는 이건 사랑도 아니고 미련도 아니니까 그냥 정이라고 하자. 사랑도 아니고 너에 대한 특별한 감정도 없어. 그러니까 그냥 정이라고 하자는 뜻입니다. 이를 뒷듯이 다음 가사는 임마 내가 뭘 알아, 이건 사랑이 맞아. 분명 약속했단 말이야. 가, 했단 말이야 라는 것으로 이렇게 사랑이 아니고 그냥 정이라고 하자는 말에 네가 뭘 아는데, 이건 분명히 사랑이 맞는데 약속했다고. 그때 사랑을 하기로 약속했다는 건데, 그러면 한번 긴 서론을 마치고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Back to the day가 십 대가 됐을 때 그때 내가 널 보지 못했다면 어땠을까 해. 왠지 외로워지는 밤엔 You say 흐린 추억 속에 내게 안겨 잠드네. Yeah. 친구들과의 술자리 나는 또 네 얘기 꺼내보고 싶다는 넋두리에 친구를 다 번 십 년도 더 된 애를 사랑할 수 있니? 이제 그만 잊으래. 근데 그게 잘 안 돼. 그래 말 맞잖아. 넌 나덤의 사고에서 두 번 난 신을 안 믿으니까 네 전화 바로 pick up. 지금 주소 찍어. 어디든 상관없어 다 갈 테니까. Run. 그건 사랑이 아냐 그건 미련이 아냐 그냥 정이라고 하자. 네가 몰라라 이건 사랑이 맞아. 분명 약속했단 말야. I 그 자리에 그대로 두고 온 기억들을 더듬고 있을 때면 You say 그건 사랑이 아냐, 그건 미련이 아냐, 그냥 정리하고 가자. 아메리카노보단 라떼를 맛있게 내리던 네 집 앞 카페를 매일같이 갔었었던 그때를 내려줄게. 쓰지 않아 이제는. 너 매일 밤 예뻐 예뻐 해주면 날 재워 재워 식어버린 널 태워 태워 꿈에서 날 깨워줘. 버려진 기억들 속에서 쓸만한 것들을 찾고 있어. 이미 내 곁에 더는 없는 너지만 난 너를 느낄 수 있어. 닿을 듯 안 닿을 듯 떠나는 뒷모습이 왠지 행복해 보여. 너라도 행복해줘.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건 미련이 아니야, 그냥 정이라고 하자. 만일가 몰라라, 그건 사랑이 맞아. 분명 약속했단 말야. I know 그 자리에 그대로 두고 온 기억들을 더듬고 있을 때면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건 미련이 아니야, 그냥 정리하고 가자. 그건 사랑이 아니야, 그건 미련이 아니야, 그냥 정이라고 하자. 맞는 말이 맞아. 이건 사랑이 아니야, 그냥 정리하고 가자.
오늘 방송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방송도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에도 찾아와 주시고, 어, 비록 많이 비가 오늘 오는 날이긴 하지만 남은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그럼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노래 비오의 Love Me 듣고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Hey girl, where you at? 대체 어디서 뭐 하는지 궁금해. 기분이 너무 bad bad. 침대가 허전해 잠이 안 오잖아. Yeah. 재미도 없어 티비 쇼 너 데리.